Paris Revolution of all times. Those from idiots. Alright, Alcatraz, you'd better get out of there. I go now to deal with Lockhart. We will speak in due course. Wait, you put it out Delta 6, hold your position. We're coming for you. No effect on target. Sustain fire! Hold that fucker down! 자 알아서 싸우라고 하고요 난내알바 난 아니고 어 저건 탄난다 싸워라 싸워라 둘다 이겨라 아무나 이겨라 사람이든 뭐든 아무나 이겨라 아무나 이겨라 아싸 어 사람이 죽었는데 너무, 너무하는 거아닌까 내가 생각보니까 제발 사람 이겨라 사람 이겨라 여기 진짜 얼마나 어? 조용히 지나가면 되는 거예요 이거. 원팀 어, 뉴라. 자, 빨리 가자. 오오야 방금 였지 자, 제드 어떻게야 싸우던 말던 전 관심 없어요. 난 조용히 지나가는 게 목표니까 알아서. 잘 가라고 해. 자, 혹시 모르니까 에너를 채워주고, 그리고 우리의 필살기, 필살기, 우리의 친구인 스나이핑, 꺼. Take cover. Take cover. 아! 아! 편 아니지? 와... 이거 제거 하리면 얼마나 될까? 진짜 궁금하다 별거 없는 것 같으니까 그냥 지나갈게요 어, 진짜 우리 편이야?

어디인지 기억이 안 나요. 지금 나 여기 없어요. 저번 님나 여기 없어요. 다시 살려줘요. 오케이, 오케이, 가라, 가라, 가라. 가랬고 좋아, 좋아, 어그로 떨어져, 어그로 떨어져. 좋아 좋아, 좋아 가까이 다 머리 가면은 내역으로 끌어, 그래, 아씨 블레가 가는 건 언제까지 가나 할까? 오우 위 <laughs> 저거 할때마다 애들 욕하고있어 네 머리가 머리가 그래 가가가가가 아, 가, 가, 가. 위치 좋은데요? 좀만 더 가주세요 좀만 더 가주세요 거아니구만 씨, 이거 하는데 몇 시간 걸린 건 도대체. 2 0 대박. 자, 기, 길까지 생겼네요. 왜별거아니었네 로켓까지 찾을 필요도 없었네. 안녕. 안녕 친구. <목소리> I don't know who or what the fuck you are. I never see things like that. They sure use you at Central Station right now. 자, 진짜 선수다. 15분 기다려야 돼, 굳이? 음악 잠금까지 있네요. 힘들었다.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이제? 글쎄 모르겠어요. 집에 간다고? 모르겠어요. 뭔가 새로운 음악이라고 하니까 거의 끝나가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왠지 모르겠는데. 프로킬를 사용해 규전 그중 위치를 바꿔 적들을 교란시킬 수 있습니다. 교란이 뭐야 그 자리에서 바로 제압해야지 반드시 해야하는 것왜나 혼자 만있어 We are down to the library on fifth and west second. We've got of here. Oh, to oh. the terminal, all outlying fire teams to the west of the terminus. Regroup at the public library for a control fall we'll back to central station. back will start via eastbound tunnels within the hour. 자, 뭐 할까요? 9 0 will h 레이크 커버. 전수 모드 권장. 스트레스가 사기다요? 그냥 내가 사기지. 어디야? 자, 자 이제부터 가만히 있어, 야. 어 씨. 이것도 왜 거기 있는 거야? 저거 다못 못 잡는데? 별거 아닌 곳이 진짜 어, uh -oh. uh -oh. 내가 짱이라고. 아 <목소리> 좋아요 뭐야 아까... 잡았지롱 그럼 어, 내가 짱인거지 뭘뭘 딴거 찾아요 내가, 내가 짱인거지 뭘뭘 소감이 나한테 자 포인트 먹으러 가자 잡았나? 어디 e y 자세 바 있어. 저 있구나. 오 씨, 많아. 아 여기 있어 얘야 이씨 누가 들어 오야 이리와 뭐야? 계속 나오네 이거? 난 여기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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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난 여기 있습니다. 어딜 가서 오시나요? 계속 나오네. 보이십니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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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모르겠어요. 아씹다어 도망갔고. 진짜 왔구나. Pa mi 여기 있는데 하나 더 잡아야 되는구나.

렛츠고, 렛츠고 뭐하니 너, 거기서 욕하지마 얘들아 내가 있잖아 내가 있잖아왜 그래 봐봐요 잘하잖아 한잔 하다니요 누가 들으면 오해할라 처음부터 저가을 하던가 있었는데, 좋아요. 다 막고 막을 s s 와우! 뭐해야되는거야? Danger. Danger. d a n g 나한거 같은데? 체크포인트 어떻게 해야 돼? 아, 잡으잡으했는했못잡았잡요잡요지질않지라고 아, 어디로 가야돼? i n g I'm t a l 만 i n g about this. What do I do? 열차 어? 아, 따 떠나서 는 거구나. 뭐야, 뭐야, 방금. <laughs> 느낌 좋죠? 더 있다. 뭐뉘엘오네 어? 비이 <목소리도> 어. 요그 말이 아닐까? 사실 직격하면 그게 맞아요. 희한 자세에 죽는다 여기 애들은 깔끔하죠? 머리 보소? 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어느 전이라고다았다 <목소리> 다 먹었다. 이씨. 왜 비로? 7천너네가날 따르라고. <laughs> 전술 모드 권장. i Man down? Man down. Okay, okay. okay Incoming fire! Okay Grenade? There's a grenade 뒤로 도망가느냐? 내려와, 내려지 포인트 먹고 싶지. 아, 여기 도갈수 있구나. 취하셨어요? 조심하세요. 특히 겨울에 취하면 은 답이 없어. 배가 아프다고요? 왜 그럴까? 그냥 조심하세요! 맛을 <laughs> 위해서라면 배 따위 포기해도 된다에요? 너무한데? 서브웨이 옛날에, 정말 옛날에 벌써 몇년 전이야. 데이트할 때나 먹었었지. 그 이후로 먹은 기억이 없다. 가 있었지. 뭐하니? 거기 숨어있으면 내가 못 찾을 줄 알았어? <laughs> 못 찾아요, 못 찾아, 못 찾아요. 못 찾아요. 먹구나. 못 잡은 줄. 배달이 될 리가 있나요? 서브웨이는 간편하게 먹는 건데. 그게 어디 있었더라, 근데?